그 지난주에 수능 시험이 있었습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은 관문입니다. 아무리 준비를 많이 해도 시험은 다 예, 떨리고 두려운 겁니다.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늘 시험을 치는 학생들하고 같습니다. 여러분이 지금뿐 아니라 앞으로도 한 단계 한 단계 시험 치듯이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이 삶이라고 하는 것은 시험이 죽을 때 시험이 끝나는 겁니다. 수능을 앞두고 기독교인은 하나님께, 불교인은 부처님께, 유교인은 조상님께, 좌우간 각자가 섬기는 신에게 기도했을 겁니다. 마치 요나가 탄 배가 풍랑이 일자 선장이 각각 자기의 신에게 빌자라고 한 것처럼 각각 아마 기도했을 겁니다. 어느 기독교 단체에서 축구 시합이 있어서 두 팀이 결승에 올라왔습니다. 주말 결선을 앞두고 선수들은 열심히 연습하고 두 교회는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 다 우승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두 교회가. 그래서 이 기도를 담는 하나님 앞에 보고하는 천사장이 기도를 담고 참 난감해 한 겁니다. 하나님, 어쩌면 좋겠습니까? 두 교회가 다 신실한 교회고 두 교회 열심히 우승해달라고 기도하는데 어째야 되겠습니까? 어째야죠? 하나님께서 실력대로 하라 그래라 그더랍니다. 예. 그럼 실력대로 할 것 같으면 기도를 왜 하지요? 사람들은 뭐 기도를 하면은 모르는 문제도 술술술 답이 나올 줄 생각합니다. 기도를 열심히 하고 금식하면 환상 중에 답이 좌르르 나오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그럼에도 기도하는 이유가 뭐지요? 사람이 시험을 치면 실력대로 치지를 못합니다. 자기가 노력하고 수고하고 땀 흘리고 외우고 했던 것 실력대로 시험 친 사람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환경이라든지 갑자기 뭐 음식을 먹는데 소화가 안 된다든지 한두 개 틀린 데 집중하다 보니 스트레스 때가 시간 조절을 잘못한다든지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소 때문에 자기가 그동안 닦았던 실력을 마음껏 발휘를 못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수고한 대로, 땀 흘린 대로, 심은 대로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모르는 거 그냥 눈 세 번 감았다 일라면 답이 나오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 살아보면은 중요하기는 중요하지만 인생에 살아가는 한 과정이죠. 과정이에요. 중요한 과정입니다. 예. 정말 오래도록 하나님 경외하고 변함없이 자기 인격을 관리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우리가 그런 걸 가르치는 거죠. 여러분, 빨리 핀 꽃은 빨리 지는 겁니다. 꽃은 생각보다 일찍 지는 겁니다. 실력이 탄탄하지 않은 사람은 꽃이 금방 져버립니다. 인격이 바르지 않으면 바로 져버리는 것이에요. 아무리 귀한 자리에서도 금방 져버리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을 관리하고 인격을 관리하는 겁니다. 생각보다 꽃은 빨리 지는 겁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초대교회 성찬의 유래가 기록되어 있는 부분으로 성찬식 때가 되면 늘 인용하는 기절입니다. 유대인들은 공동체 의식이 강하고 지금도 회당에 있으면 회당 근처로 다 이사를 가서 삽니다. 그 사람들은 이번에 이사 간 지에서 내 직장이 거리가 얼마나 될까, 뭐 애들 학교는 어떻게 될까, 뭐 이 아파트 시세는 어떻게 될까, 그런 거 전혀 상관하지 않습니다. 회당이 있으면 유대인들은 하나 둘 다 이사와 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얼마 지나면 소위 말해서 Jewish town, 유대인 마을이 형성됩니다. Jewish village가 돼버리고 만나는 사람이 다 유대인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런 강한 공동체 의식을 살아가고 그 마을 전체를 큰 가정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회당을 중심으로, 랍비를 중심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수백 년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지금도 디아스폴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회당 중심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정말 무서운 민족입니다. 그래서 늘 만나면 뭐 사업이 잘 됐냐, 정보를 주고받기도 하고 아이들 얼마나 컸냐, 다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안식일 되면 회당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로 말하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다 여러분 유대인 회당을 보면은 회당 안에 있는 그 공간보다도 회당 밖에 있는 복도, 테라스가 훨씬 더 큽니다.
다 테라스를 크게 지어놨습니다. 다 그늘이 있도록. 그렇게 해서 일찍 오면 그 테라스에 삼삼오오 앉아가지고 안부를 묻고 손자가 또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손주를 데리고 와서 같이 이렇게 얘기하고 대화를 하다가 예배 시간이 되면 우리처럼 이렇게 뭐 엄숙한 의식을 행하지 않고 찬송을 시작합니다. 이 사람들의 찬송은 정말로 뭐 우리처럼 이렇게 큰 오르내리 곡이 아니고 그냥 시편에 있는 가사를 가지고 곡을 만든 건데 참 지루하게 느껴질 정도로 그 찬송을 부릅니다. 율법을 읽고요. 그런 시간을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삼십 분 계속 반복합니다. 몸을 흔들고 박수를 쳐가면서 계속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 예배입니다. 그리고 끝나고 나면은 집에 가지 않아요. 한두 가지 집에서 가져온 음식을 가지고 다 테라스에 나와서 다 음식을 나눠 먹고 아코디언을 치고 그냥 기타를 치고 손주들하고 어울려서 춤을 추고 또 아이들이 할아버지한테 율법에 대한 질문도 하고 이렇게 해서 안식일 하루를 보내고 해가 뉘어뉘어 지려고 하면 다 집으로 돌아갑니다. 늘 마을에서 만나면서도 안식일날 다시 모여가지고 하루 종일을 보내는 것이 유대인들의 회당 풍습입니다. 대단하죠. 여러분 지금도 그렇게 사는데 과거의 초대교회 시절을 어떻게 했겠습니까? 초대교회라고 할지라도 그들의 관습은 그대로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유대인의 관습은 그대로 갖고 있었던 거예요. 자, 이 장 사십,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이랬습니다. 떡을 떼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 이것이 이들이 가지고 있는 회당 제도의 풍습입니다. 회당이 교회로 바뀌었지만은 가정교회, 교회에서도 역시 똑같은 풍습을 가졌다는 음식을 먹는 것, 이 당시에는 애찬이라고 불렀습니다. 아가페라고 하는 애찬이라고 불려졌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교제하는 것 중에도 음식을 가지고 교제하는 것도 아주 좋은 교제가 되는 거죠. 예. 음식을 가지고 서로 나누면 애찬이 있었다는 겁니다. 초대교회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읽지는 않았지만 전반부에 분명히 애찬이 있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안식일마다 떡을 떼면서 애찬을 나누었다는 겁니다. 음식으로 교제를 했다는 겁니다. 예, 그 뭐 당연히 바빌로니아, 페르시아 포로로 갔어도 가난한 사람들이 회당을 이루어서 또다시 거기에서 가난한 음식을 가지고 와서 또 음식을 서로 나누는 애찬을 했습니다. 이 좋은 전통도 다툼과 분쟁이 나면서 다 변질이 되고 말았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문제가 있는 교회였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한 보고를 듣고 해답의 형식으로 써준 것이 고린도전서입니다. 바울파, 아볼로파, 뭔파, 범파 이래가지고 네 개의 파당이 있었다고 고린도전서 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무리 좋은 교회고 아무리 좋은 전통이라고 해도 이것이 교회가 파당이 생기면 애찬이 변질이 되는 거예요. 애찬이 변질돼 버리고 말았어요. 자, 십일 장 십칠 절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이 교회 안에 분쟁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인데 그 모임이 유익이 아니고 해로운 모임이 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분란의 거리가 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라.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이 말의 뜻이 뭐냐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분쟁이 없고 파당이 없을 때는 음식을 가지고 나오면 서로가 다 나누어 먹었어요. 기다렸다가 나누어 먹었어요. 근데 끼리끼리 모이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음식을 먼저 먹어버리는 거예요. 부한 사람은 부유한 음식을 가져와서 자기들끼리 좋다고 이제 먹고, 가난한 사람은 저 귀퉁이에서 음식을 부끄럽게 돌아앉아서 먹게 되는 거예요. 먼저 먹는 사람이 생기고 나중에 먹는 사람이 생기고, 부한 사람이 따로 앉고 가난한 사람이 따로 앉고 끼리끼리 따로 앉고 파당이 있다 보니까 이 파는 이쪽에 저 파는 저쪽에 있어. 이렇게 음식을 나눠 먹이니 차라리 집에서 먹지 왜 교회에 와서 그렇게까지 분란을 일으키냐. 바울이 책망을 한 겁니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좋은 애찬이라고 하는 것이 변질돼 흐르기 시작한 거예요. 사랑이 빠진 음식, 섬김이 없는 식탁, 나눔이 없는 식탁, 자기들끼리만 하는 식탁. 바울이 여기에 대해서 준엄하게 책망을 했습니다. 차라리 집에서 먹고 회당에 와서 먹지 말아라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 먹지 말아라는 거예요. 예? 결국은 우리 교회사를 보면 이백이십 년 칼타고 회의에서 애찬을 정식으로 폐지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애찬이라는 게 사라졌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 나오는 전반부 애찬이 교회에 지금 다 사라졌습니다. 애찬이 없습니다. 가정에서 음식 가져와 먹는 그런 것 다 사라졌습니다. 그럼 뭐만 남았느냐? 애찬은 사라지고 성찬만 지금 남아있는 겁니다. 그 성찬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예. 자, 성찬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유카리스티아라고 하는 건데 영어로 하면 Holy Communion. 예. Holy Communion. 예. 이 라, 주로 이제 라틴어에서 나온 말, 라틴어에서 라틴어로 하면 sacramentum이라고 하는 건데 신비라는 뜻입니다. 참 신비롭다. Sacramentum이라고 불렀어요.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공생애를 마치시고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다락방에서 최후의 만찬을 나누셨죠. 그래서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자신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될 때에 흘리는 피와 살을 기념하게 하는 이것을 소위 말해서 성찬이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친히 제정하셨다고 하는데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이후에 이 성만찬의 의미를 여러 교파가 다르게 생각하게 된 겁니다. 다르게 생각하지만 공통점이 뭐냐? 예수님을 한마디로 먹는 겁니다. 성찬은 예수님을 먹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을 먹는 시간입니다. 가톨릭은 화체설이라고 해가지고 떡과 포도주가 실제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변한다는 겁니다. 루터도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공재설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마치 이슬이 내려오듯이 그리스도의 몸이 떡과 포도주에 임한다. 공재설이라는 주장했습니다. 츠빙글리는 기념설을 얘기했는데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회상하고 기념하는 의식이라고 했습니다. 칼빈은 영적 임재설을 주장했습니다. 단순한 기념 이상으로 그리스도의 육체가 아니고 그리스도가 영으로서 실제로 임하시는 의식이다. 그리스도가 영으로 우리에게 임하신 영적 임재설을 주장했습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에서 성찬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 최후의 만찬을 우리가 머릿속에 한번 마태복음에 나온 이십육 장에 나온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사람하고 이제 마지막 뭐 몇 년 동안 같이 일하다가 헤어지고 마지막 식탁을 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인사하지요? 일반적인 인사는 그동안 나와 함께 해줘서 고맙다. 참 여러분이 배와 그물을 버리고 가정을 버리고 이렇게 고생길 너무 수고 많았다. 끝까지 함께 해줘서 고맙다. 이런 고맙다는 인사를 하게 될 겁니다. 아니면은 내가 이렇게 먼저 가지만은 하나가 돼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열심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 건설해 주길 바란다. 이런 부탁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나누는 식탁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뜻밖의 얘기죠. 떡과 포도주를 가져왔어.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다. 받아 마시라. 이것은 내 피다. 이렇게 말씀을 한 겁니다. 너무나 신비한 일입니다.
이래서 교인들이 모인 곳에는 예수님의 빵과 예수님의 몸, 피를 상징하는 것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게 되니까 오해가 생겨서 초대교회에서는 예수 믿는 사람을 식인종으로 몰아가지고 많은 사람이 또 순교를 당했습니다. 사람의 피를 먹는 사람이다. 사람의 살을 잡아먹는 단체다. 이렇게 해서 오해가 또 있어서 막 상당한 핍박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카타콤 시절에 가장 핍박을 받던 시절에는 성찬식이 그야말로 최후의 만찬이 됐습니다. 성찬을 하고 그날 잡혀가는 사람이 수없이 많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참 숨을 거두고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우리가 마지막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성찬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마지막으로 먹을 수 있는 게 주님의 십자가를 기리는 성찬을 하고 하나님 앞에 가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이게 성찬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먹고 예수님의 구속의 은총을 몸으로 체험하고 몸으로 먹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사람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먹느냐, 이것이 몸에 그냥 반응으로 금방 나타나는 겁니다. 보세요. 여러분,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이 얼마나 화려하고 얼마나 거룩하고 얼마나 장엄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솔로몬이 시대 때 지었던 성전, 물론 스룹바벨 때 다시 지었지만 그 성전을 더럽다고 청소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얼마나 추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근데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시간이 성찬의 시간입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이 머리카락이 자라는 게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두 주, 세 주 지나면 머리는 길게 나와서 머리를 깎으러 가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이기심, 탐심, 욕심, 온갖 것이 무성하게 자라지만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냥 숲을 이루고 있지만 그냥 두고 살아요. 머리는 자를 줄 알지만 자기 욕심을 자른 사람 누가 있습니까? 자기 안에 욕심을, 자기 안에 있는 증오심, 자기 안에 탐심을 때리면서 회개하면서 그걸 깎는 사람이 몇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인데 그 추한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이 들어오는 시간이 성찬이라고 하는 겁니다. 성찬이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중요합니다. 네. 우리가 예수님을 먹는다 하면 사람들이 참 이해를 못하는데 내가 얘기한 게 아니고 예수님이 한 얘기야. 자, 요한복음 육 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십삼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예수님께서 나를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나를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성찬은 예수님을 먹는 시간이에요. 예수님을 먹는 시간이에요. 우리 추한 우리 마음에 주님이 오시는 시간이에요. 지금 우리가 성찬할 때마다 읽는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십삼, 사 절 시작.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해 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자, 여기 보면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기념하라. 요 네 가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떡을 가지사, 떡을 가졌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유럽의 문화는 다 빵의 문화입니다. 빵 종류가 수없이 많고 그 빵 양도 엄청 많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빵 문화가 많이 발달해서 곳곳마다 골목마다 유명한 빵집들이 많아요. 빵 종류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이 그 많은 빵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했다는 거예요. 떡을 가지셨다. 테이크, 떡을 가졌다. 이 수많은 인종이 살고 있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선택했다는 거예요. 이 많은 사람 중에 우리를 불렀다라고 하는 거예요. 불렀다. 이 선택의 존재, 빵을 주님이 선택하듯이 이 많은 사람 중에 우리를 선택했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소중한 그런 은혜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영어 성경 보면 블레스, 축복하셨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저주의 대상으로 삼지 않고 축복의 대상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축사하시는 대상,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대상으로 삼아 주었다는 겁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주님이 피 흘려서 우리를 축복의 대상으로, 우리가 늘 넘어지고 불순종하고 우리가 늘 실패한 인생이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축복의 존재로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축복해 주셨다는 거예요. 세 번째 이 말씀을 보면은 떼어 이르시되, 떼어서 준 겁니다. 떼어서, 예, 브레이크, 떼어서 줬다는, 자기 몸을 찢으면서 떼어서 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사랑하다 그러지만, 가족을 사랑한다 그러지만 자기 몸을 떼어서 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런 일이 없어야죠. 떼어서 줬다는 거예요. 떼어서 줬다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을 주님 앞에 떼어서 드렸습니까? 시간을 떼어서 드렸습니까? 물질을 떼어서 드렸습니까? 내 삶의 일부분을 떼어서 드려보았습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자기 몸을 떼어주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의 이웃을 위해서 무엇을 떼어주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을 위해서 떼어놓은 것만이 천국에 쌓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를 기념하라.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헬라어로 아남네시스, 리멤버, 기억하라, 회상하라, 그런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삶을, 예수님의 정신을, 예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라. 이것을 먹고 마실 때마다 예수님을 기억하고 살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것처럼 성찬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주님이 몸으로 우리에게 우리 몸 안에 들어오는 겁니다. 예. 여러분 과거에 벌 중에 큰 벌, 지금도 뭐 헌법 안에 권징 안에 그 벌이 있습니다. 수찬정지라는 벌이 있습니다. 이 수찬정지라는 세례를 못 받는 벌입니다. 세례에 참여, 자, 성찬에 참여하지 못하게 하는 벌입니다. 그걸 수찬정지라고 그랬습니다. 역사가 오랜 교회는 가면은 다 수찬정지했던 벌들이 있습니다. 사람 이름까지 다 써 있어요. 어느 모 집사가 주일날 모네 논물을 대로 삽을 들고 가다가 가는 것을 보았다. 그런 보고를 받고 당회가 그 사람을 불러 조사했더니 본인도 주일날 논물 내러 갔다고 시인을 해서 수찬정지 육 개월을 내렸다라는 게 기록되어 있어요. 오랫동안 가물어가지고 비가 오니까 논물을 가다 놓으려고 가다가 걸려가지고 성찬식에 참여 못하는 벌을 받은 거예요. 어느 여집사는 이웃 동네 사촌 결혼식에 주일날 안 오고 참석했다가 들켜서, 그래서 네가 오늘 교회 안 오고 깨끗한 한복을 입고 어디 갔다 오니? 어디 갔다 왔다. 당에 보고가 돼서 수찬정지 일 년을 내렸다. 이런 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게 참 성찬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성찬을 받지 못하게 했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오늘 성찬 받을 수 있다는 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애찬이 없어진 배경과 성찬의 중요한 의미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광야의 인생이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해서 축복하시고 주님의 제자로 주님의 만찬에 초대해 주신 주님께 감사합시다. 다 자기를 살피고 먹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다시 한 번 더 묵상하고 이 떡이 나를 살게 한다고 하는 것, 과거에 양 한 마리가 온 재앙을 면하게 했던 유월절에 양 한 마리가 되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주의 만찬이 천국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믿음의 경주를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